무조건 이겨야 돼요.
어,
뭐야, 아까 걔네네?
예.
응, 아까 걔네.
<laughs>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가? 뭐하지?
디바에? 여기 디바 좋아.
가.
쟤네도 1분 늦게 돌린 것 같은데.
쟤네들도 바람 피고 왔나봐요.
우리 뭐, 왜 우리
제가 함께합니다.
아, 이제 입 털어가지고 이제 오지게 한다, 쟤네.
밖에 막
야, 화염강타 1변 가자.
<laughs>
어, 간다. 준비됐어?
어, 나 준비됨.
하나, 둘, 셋, 고!
귀여워.
난 못 맞췄어.
오, nice, nice.
나 맞췄음 25%? 25%?
오케이.
Nice, nice.
왼쪽에 겐지.
확인.
네, 라자 같아요. 아나 수면 빠지고 메르시 있다.
우리 겐지, 우리 둠피.
아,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위도우.
예.
라인 힐 밴.
메르시 떨어뜨려놨어요.
우리 힐 맞다, 우리 힐 맞다.
알좀 갈게요. 디바 걸로 빠지면 해놔. 절대 안 돼요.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뒤로 돌아서 크게.
자,
겐지 때문에.
나이스, 위도우 컷.
좀만 당기죠, 앞으로. 앞으로 라인 당기죠.
다일배, 다일배.
아, 자방.
다리가 재워놨어.
자리까지.
누가 깨웠어.
둠피 살아 돌아와야 돼.
아나필, 아나필.
야, 여기 라인 서 있어.
둠피 살아 돌아와야 돼.
시체구나.
가면 안 돼.
어, 잠깐만.
<laughs> 당황 황당.
나이스.
어, 한조님, 세탁인 줄?
빠졌고, 위도우 빠졌고.
갑자기 멈추길래. 위도우 재워놨어.
아, 이거 갑자기 그 추천창 뜸.
<laughs>
와.
저 위도우 빠졌어요. 맥이에요, 맥.
맞돌?
미안.
아유, 내가 죽겠다.
안 죽음. 아, 죽었네.
방벽 좀 앞으로. 방벽 좀 앞으로. Thank you.
뭐야.
상대 라인.
땡겨도 될 것 같은데?
왼쪽에 라인 살렸다. 뒤에 라인 있어요.
아니, 살렸다, 뒤에.
뒤에 라인 있다.
안녕, 라인 데려감.
와, 멋있다. 역시 탱커야. 겐지, 류승용.
어, 얘네 힐 밴 많은데. 겐지 궁이요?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힐 밴 많이
아, 주방 봐서 못 줘.
낙의
받았다.
아이고, 400.
주방이라 막 할 수가 없어.
아, 채울 수 있었는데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아, 네.
그냥 후퇴해야 되나?
구름형 잘 가. 오,
오, 살았다. <laughs>
살면 유튜브 가.
아!
이제 죽으실 듯.
안 돼! 오지 마! 안 돼!
<laughs>
아니.
아, 제발, 아, 나. 저 뭐라 그러지?
또 맥크리가 이네.
T, T.
케어 감사합니다.
안 죽어!
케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들켰어.
겐지 오른쪽. 겐지 한 번.
아, 겐지 딸핀데 까비.
겐지 teabagging. 아, teabagging.
우리 한조.
뒤에 겐지.
아, 라인 딸핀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딸핀데.
라인 방벽 깨짐.
힐 밴인데.
나이스.
맥크리까지.
맥클 필, 맥클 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어, 나 힐 밴이야.
아나 필, 아나 필. 거기 다 필. 자리야 뻘궁.
총알이 없어가지고.
어머나, 나 뒤에 망치 맞았고.
겐지궁 70%.
그 70% 확인.
적 겐지궁.
시작하겠어요.
자리 좀 잡아야겠다.
절 믿으세요.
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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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치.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겐지 와요?
겐지 2층.
이거 화물
성일.
빠졌다, 빠졌다.
응, 탱크 앞쪽으로 붙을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망치. 자폭이 안
아이고, 이런.
아, 이거, 아.
됐다, 까비.
뛰기 실패.
석양 안 보여요, 저.
석양, 석양.
아.
겐지 지었어, 겐지 지었어, 뒤에.
오, 깨웠다. 깨우면 안 돼.
와.
아씨.
아, 꼬였다, 이거.
석양에 죽었나?
아.
오케이.
자리야 해야 되나?
내가 잘.
깨끗이 나았어요.
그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힘싸움이 너무 안 돼.
나이스 샷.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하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반타면 공 모으는 중.
제가 왔어요.
우리 디바.
어, 힐이 안 들어왔다.
컷.
네.
나이스.
홀딩 되나요?
뭐요? 부활?
한번 더 땡기죠, 좀만 좀 땡기죠.
아, 홀딩, 홀딩. 맥크리 궁 쓰니까 앞에 붙으면 좋아져.
자리야까지.
나이스 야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이거 내가 고르기를 뒤로 해야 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거 먹어야 되는데 왜 빼지, 우리 탱?
제가 돌봐드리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아, 없구나. 화물이야.
아, 이거 못 먹었다, 이제. 템포가 느렸다. 빼자.
아,
아, 나 피가 없었어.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컷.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타이어.
나이스, 나이스.
한국 타이어.
상대 라인 타이밍인 것 같아요.
아나 못 죽였네.
네.
나이스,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와, 죽을 뻔했어, 진짜.
아, 우리 라인, 오케이. 몇 번 쓰고, 100원 할 듯?
우리 송하나 아웃.
이제 바꿀게요, 라인으로.
뒤에서 다인힐 주고 있어요, 다인힐.
네.
어? 라인 공 빠졌죠, 저기 방금?
네.
오케이. 알았어.
제가 여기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자, 잡다 쓰려고 하나 보다.
한종이 너무 아프지 나.
정크, 정크. 망했다.
자리야 컷. 살렸다.
뭐, 비빌 거 갖고 와야 되겠는데?
저 공 있거든요, 근데?
나 혼자야.
비벼야겠다 이거.
레킹볼 같은 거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갱보를 못하.
아우.
그냥 굴르세요.
와, 이거 터치도 안 되네.
아, 또 뚜까 맞았다.
최대한 비비고 최대한 비비고 있어요. 자탄 잘 모았는데.
<laughs> 나이스!
오케이 자. 자탄 잘 모았다 이거.
어, 이걸 막아?
와, 이걸 막았어?
와, 이걸 MSDS.
아, 나 루슈 갖고 왔는데.
왜?
아, 딸피, 딸피, 딸피. 진짜 딸피.
아, 그게 없다.
나 끝난 줄 알았는데 1분 40초구나.
내가 디바로 그냥 버텨야겠다. 안 되겠다.
자리야.
아, 이거 너무 빡세다, 일이.
아이고.
맥크리 딸핀데.
나이스.
아, 방벽이 깨지랑 말랑 계속. 오케이 자.
컷.
와, 나이스.
아우, 벌써 여기까지 들어오네.
뭐, 얘 날 잡으러 여기까지 와.
<laughs> 여기까지. <laughs>
아, 나 죽었다.
화이팅! 우리 팀.
오.
<laughs>
아, 이거 못 간다.
어, 까비.
잘 막았네요, 30초면.
아니면 차라리 윈딜에서 물러 갈까요 이거?
전 좋아요. 삼촌 윈스턴 가능합니까? 어디 가셨죠?
딴 거 하고 있나 본데, 옵차하면서.
아, 있음.
딴 거 하네, 옵차하면서.
윈스턴이에요, 윈스턴.
윈스턴 못함. 못 돌아옴.
아, 그래요?
응.
아, 네.
해봐, 형 한 번만 해보자, 일단.
디바 뛸 때 같이 뛰면 될 듯.
이거 왼쪽부터 자리 잡고. 전 믿어요, 대장님을.
뛸 때 위치만 말해주세요.
예.
아.
여기 대장님 게임해요.
안 돼, 안 돼. 조용히 해야 돼.
<laughs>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가 곁에 있어요.
메이 있다.
메이. 어.
뭐야?
뭐 혼자 가자, 혼자 가자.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치료를 시작합니다.
혼자 뛰면 안 돼.
각 재고 있었는데 들어가셨네.
오, 그럼 저렇게 활발하게 뜰 줄 몰랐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와우, 야, 라인 던졌다.
저 힐 좀 될까요? 갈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맥크리 잡아야 돼.
그 힐러 라인,
아, 나 하나 갈렸어, 이거.
제가 여기 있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메이 침 뱉으면 죽는데.
힐러 라인을 좀 물어야 돼.
들어갈 수가 없어요. 메이가 막아갖고.
그러면.
어우.
할 수 있어. 오케이.
아, 이거.
라인해, 그럼.
라인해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와, 왜 죽었어?
뭐야, 이거. 나 혼자.
어, 이거 사이코 아니야?
<laughs>
메이코.
죽였어, 죽였어. 근데 너가 얼음 때문에 죽었어.
아, 이거 진짜 또라이네.
<laughs> 너가 잘해서 그래.
아, 살아있다. 어, 한조님
석양 뒤, 석양 뒤!
D.
나이스.
나이스! 겐지 나이스.
아, 이거.
영락 없이 죽는 거였네.
상대 방벽도 없다.
살려.
자리야, 제발, 제발, 자리야, 제발.
아, 다 터졌다. 다 터졌어.
와.
아, 이거 힐 밴 맞아서 어쩔 수 없어.
자리야. 예.
위도우 나왔다.
자리야, 뽕 받아가지고 피해렸는데. 왜 뽕갱 갔죠?
까비, 까비.
자탄 빠졌으니.
말끔히 나았어요.
저기 위도우 나옴.
제가 함께합니다.
위도우 훅.
위도우?
왼쪽.
이거 바로 갈게요.
힐 밴이에요. 3초만.
치유의 물결, 가동.
와, 잔다.
이때 동안 자리 잡아야겠다.
메르시 앞에 재워놨어요.
아, 못 살림.
나이스. 우리 이거 메인탱 따라가줘야 되는데 다 어디 가지? 이거 메인에 다 버리고 간다.
아, 아나필.
메인템 몰래 살리기.
뒤에, 뒤에, 뒤에. 그럼, 제동이 뒤에.
아, 확인.
다 잘랐어요.
뭐야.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위도우 정면 2층.
위도우 2층에 있어요.
메르시랑 같이 있을 거야.
제가 왔어요.
위도우 필.
메르시 빠지고 도망갔다.
아, 까비.
아, 메르시 붙어서 못 잡겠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laughs>
나도 메르시 붙어놨어, 빨리.
안 돼요. 저희가 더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요?
<laughs>
나 멀어. 아.
위도 잘못 뺐는데 얘 못 잡나?
어디가 아프세요?
아, 넘어갔다.
반갑네.
아씨.
와우.
위도우 저 개구멍에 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어디 개구멍?
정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한전님 쪽.
맥크리 혼자 던진다. 아, 맥크리 던지는데 계속 맥크리. 컷.
힐 밴 조심.
위치 좀 알려주세요.
그대의 여신님.
대장님 이거 방벽 가능해요? 방벽?
나이스 둘 컷.
아,
라인 망치 받았다.
디바 뒤로 빼요. 디바 뒤로 빼, 힐 밴.
이거 뒤에 위도우 좀.
뭐야, 이거 안 돼, 이거.
위도우가 어디 있는데?
뒤에.
위도 궁이야.
맥크리밖에 없는데?
2층 위에 석양.
아, 위도
2층, 2층, 2층.
뒤에 2층.
야, 역시 한조님 둔피는 진짜 장난 아니야.
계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타임.
라인 나온다, 라인 나온다.
위도우로 하루 종일 저거? 우리 힐 밴이다.
좀 메르시가 붙어있어.
아, 큰일 났다, 이거.
죽지 않아요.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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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일어나세요. 우리 다시 싸워요.
아, 이거 마지막에 마의 계단. 마의 달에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나필. 와, 아나 안 죽어.
아, 안 된다.
어허. 뺄게요.
아, 같이 빼요.
네, 막 지켜드렸는데 매트릭스 끝났어요.
아, 죽었다.
<laughs>
위도우 저 오른쪽 계단.
그 개구.
오른쪽 계단.
아이고야.
지금 나 혼자 갈 수가 없는데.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아나 진짜 씨, 변태 같은 자식.
아, 이거 못 잡았어. 라인이
돌진해, 형. 돌진해버려. 죽여버려, 그냥.
어, 위도우. 위도한테 죽었어. 아, 위도우 개구멍이 있었구나. 저기.
전투 끝나지 않.
그럴 것 같은데.
아, 현대의학은 참
막턴이라서.
따라오는 라인. 뭐야. 맥크리 따라오는.
맥크리 어디 있는 다운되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여기 셋이나 있는데?
딸핀데 저거.
우리 둔피.
절 믿으세요.
와.
와!
아, 나 누웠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똘똘 오른쪽으로 좀 와줄 수 없지. 갈게 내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거점 쪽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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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없이 힐러 저기.
둔피 왼쪽으로 좀만 더 와줘. 왼쪽으로. 둔피요. 한조님. 한조님?
네네네.
가지마요. 한조님 영웅이시여.
heal
힐 백 있어, heal pack 있어.
가지마세요.
pack 드시러 갔어요.
왼쪽, 왼쪽, 왼쪽 위도.
위도우 컷. 위도우 필.
컷, 컷.
나이스.
영웅,
돌진 있나? 아이고.
영웅,
다인큐예요. 다인큐. 다인힐.
부활 되나요?
맥크리 컷.
증폭.
아, 당연하죠.
힐 밴.
궁 끄는, 아, 부활 끄는.
전투는 계속됩니다.
이거 라인 잘라야 돼.
나 없다.
알아볼게.
어, 한조.
아우.
위도우, 위도우 오른쪽.
화물 밀어야 돼. 빠빠바, 도착.
나이스.
아, 씨. 아, 나 왜 이렇게 약해, 씨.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야, 너 딜러 아니야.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와, 잘 막았다.
위도우 정면 2층.
Heal ban, heal ban. 우리 탱커들 다 힐 밴.
치유의 물결.
자리 볼 수 있네.
위도우 저쪽 정면.
아, 너무 멀어서 이거 물러갈 수가 없는데.
2층, 2층, 2층.
아, 나 왜 자. 지금 메르시 없어요.
탱커 다 잘랐어요.
나이스.
화물, 화물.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드라. 어?
영웅이요.
나이스.
Nice.
석양 하루 종일 잘리네.
와, 수면 21이다.
멋있다.
개멋있다.
아, 왜 이렇게 못하지, 나는? 나도 잘하고 싶다.
잘하는 조건이 뭔지 알아?
뭔데?
이게 갖춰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나 장비 맞췄는데도 안 되더라고.
<laughs>
<laughs> 손목을 바꿔야 돼, 손목을.
아, 뭐랄까.
아, 이번에 30 그거 사야 되나?
3580?
아, 에서스인가? 어서스에서 엄청 그 싸게 나왔다며.
용팔이들 망했잖아, 이제.
어, 그래가지고 막, 아서스에서 막 그랬더니 막, 그랬다고 막, 그랬다더라고.
<laughs> 뭐라고요? <laughs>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러니까 MSI에서 용팔이, MSDS에서 용팔이 맞춰가지고 가격을 높게 불렀더니, 어서스에서 중간 마진 다 빼고 90만 원인가에
MSDS?
치유의 물결,
팔았단 말이야. 어서스에서 130에 팔았는데 중간 마진 다 빼고.
와.
그래서 용팔이들이 막 이제 물타기 들어갔다가 욕 엄청 먹었지.
화이팅?
그 쿠팡에서 파나봐.
아, 맞아. 그거
어, 그래서
항상 몸
중고거래로 130에 팔던데?
필요하면 절
내려줘, 나 좀 얘들아. 삼촌 붙으면 방벽 드릴게요.
왼쪽에 한조 대 한조 한조 한조는 잡았고 이제 겐지 하나 남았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푸시해야 돼, 푸시해야 돼. 시간 없어.
딸피, 딸피 많아요, 딸피.
라인 돌진했다.
라인 1배, 라인, 못 먹나, 이거 푸시해서?
라인 힐 밴 돌려쳐 돌려쳐 돌려쳐.
먹어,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오케이.
아나 딸피.
저 안에.
아, 따가, 따가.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떨어지면 안 돼. 화물 떨.
풀딩 삼촌이 하세요?
앞에 가서 좀 해킹할게요.
어? 어? 뭘 내가 해?
뭐야?
괜찮아, 괜찮아. 금방 태어날 거야. 아니, 금방 나.
소리를 들어.
이거 EMP 망치 가면 될 듯? 아이고, EMP 지금 호응 안 되는데.
EMP 벌써 썼어.
아, 안 열렸구나. 잠깐만, 죄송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정크 피일인데?
라인 해킹해야 돼.
정크 있음. 한조님 거기 정크. 조심, 조심.
점프 잡아야 되는데, 이거?
정크 음파 박아놓.
라인 뽕 상대.
알갈 좀.
황도 쏘싸움.
오케이.
다 죽었다.
뒤에 다르면. 겐지 진짜 필.
안다! 이게 다 키를.
치료를 시작할게요.
겐지 딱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자리야 뭐야? <laughs>
저 낙사했어요.
우리 근데 갈 길이 너무
나이스.
일어났어요?
많아.
<laughs> 저
의사가 필요한가요?
우리 갈 길이 너무 멀어.
자살했어요. 금방 갈게요. 뛰어가겠습니다.
하면서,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정크 있어.
라인 오른쪽 와요.
아, 자리야 저, 아, 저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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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아, 아주 좋아.
용용이다.
나 죽음.
안 죽어, 안 죽어.
뭘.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이고, 까비.
됐다, 그냥 이거.
괜춘 많이 미럼.
괜찮, 괜찮, 괜찮. 확실한 건 상대 라인보다 내가
그거는 인정할게.
음, 망치,
아,
확실한 거는 인정해야지.
망치 세 번 막음.
나이스.
상대 라인은 내 망치 못 막음.
자리야 너무 어렵네.
상대 한조 공 못 씀.
<laughs>
그냥 맞을 때 시프트 쓰면 돼.
헤, 야, 씨. 야, 밑에 티어 장난 아닌데? 리뉴, 위드미, 로보트님, 지오, 어우,
아, 그마만 4명이네.
제가 여러분을
어, 어우. 밑에 가면은 현기증 나서 못하겠다.
아, 저기 밑에 다 금화였어?
응,
나 원래 저기서 놀려다 그러다가 여기 온 건데.
로버트님, 로버트님도 금화고, 금화야.
<laughs>
위드민님도 금화걸 아마?
응.
매일
아, 우리 왜 이렇게 티어가 높아?
두 수밖에 없어.
아니야, 형, 낮은 사람도 많어. 나 있잖아, 나.
아, 아니야. <laughs> 높은 사람도 많아, 보니까.
샷똥 왜 그 형 있잖아, 형. <laughs> 학준이 형 라이벌.
여보, 내 라이벌?
어,
내 라이벌은 한조님인데?
샤똥 누나, 샤똥 누나.
잭부장님, 잭부장님.
아이, 저 부장님은 라이벌로 생각도 안 한다, 나는.
아,
<laughs> 혼자만 그러신다.
아, 빨리 와라.
화이팅!
혼자만 그러신다, 혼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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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형.
화염강타, 화염강타!
어, 나 뒤에 있음, 나 뒤에 있음.
아, 졌어. 아, 졌음.
왼쪽이 정크.
어, 왼쪽.
왼쪽 쪽문에 정크.
치료를 시작할게요.
당연.
두 턴만 막으면 됩니다.
야, 윈스턴이야, 윈스턴.
구름형 뒤에 좀만 해줘.
아, 가보자.
라인 힐 밴 조심. 3초, 2초, 1초.
우리 지금 갈려서 싸워요?
오케이.
잠깐만,
정크 조심해야 돼.
거점으로서 싸울게, 잠깐.
윈스턴 피 없다, 저거.
하나 죽었다.
아나 컷, 아나 컷.
와, 나이스 주방. 오른쪽에 정크.
윈스턴. 윈스턴 필.
오른쪽에 정크 돌아요. 뒤에.
커피.
정크 일로 와. 어? 사망한다, 저거.
무리하지 말고.
자살하.
끝났다, 끝났다.
앞에서 해도 돼.
앞에서 못 막.
앞에서 막으면 끝나겠다.
끝났다, 끝났다. 잠이 오지?
오케이.
나 잠.
지금, 둠피, 둠피.
피해, 피해.
둠피 비비러 온다.
피해, 없어요.
너무 가지 말고, 앞에, 탱은 앞에.
제가 잡았어요.
탱은 앞에. Help, help, help.
괜찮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또 이겼네.
털어, 털어. 털어.
또 이겼어.